예, 2023년도 새해를 저희들이 이렇게 맞이했습니다. 지난해 성탄절도 주일이었고요. 오늘 새해 첫날도 주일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두 주 뒤에 있을 우리 구정이죠. 설날도 이렇게 보니까 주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해가 좀 드물 것 같아요. 그래서 성탄절, 신정, 구정 모두 우리가 주일날 이렇게 맞이하게 되는 아주 특별한 시간들을 지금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 믿음의 주님 되신 우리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시작하고 하나님과의 교제와 관계를 바로하고 또 그분께서 주시는 여러 가지 은혜와 은총, 축복들을 이렇게 받아 누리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으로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새해를 맞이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오늘이 이제 올해가 토끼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12지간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하나님이 일반 은총 가운데 주신 그런 지혜 가운데 12가지 동문들을 이렇게 설정해서 이제 12년마다 한 번씩 그 띠가 돌아오게 하는 거죠. 좀 살펴보니까 이런 12지간의 지혜를 운영하는 것은 중국의 최초의 나라였던 은나라에서 이렇게 시작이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마 문자로 기록을 남겨놓은 중국의 최초의 왕조, 기원전 한 1500년 전에 세워졌던 그런 왕인데 각 시에서 활동하는 동물들을 대표로 해서 12지간을 운영하고 그렇게 시간을 분별하는 그런 지혜를 이렇게 활용한 거죠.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상식의 수준은 돼야 되는 거죠. 최소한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윤리관 그리고 정의관 여러 가지 것들을 최소한 우리가 갖추고 또 이해를 하고 그 위에 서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주님께서 말하시는 조금 더 탁월하고 뛰어난 삶의 윤리를 우리에게 적용해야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토끼해가 됐는데요. 살펴보니까 계묘년이라고 그래요. 개는 검은색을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끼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검은 토끼의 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특별히 색상 중에서 이 검은색은 인간의 지혜를 상징한다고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토끼를 보면 드는 그 생각이 두뇌가 영리하고 그리고 다산, 그리고 그로 인해서 얻어지는 풍요로움, 이런 것을 상징하는 것이 토끼가 주는 이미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제 위로를 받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여러 가지 재앙들을 또 물리치는 그런 또 영험한 힘도 토끼가 가지고 있다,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금년 한 해를 이렇게 이제 살아갈 것 같아요. 이런 어떤 지식들, 어떤 상식들 위에 우리 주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은 특별한 지혜와 은총이 필요한데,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이제 해보게 되는 거예요. 새로운 한 해, 새로운 365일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금년 한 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비전이 무엇일까? 그런 비전이 무엇인가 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인 거죠. 비전, 안 보이는 것을 보는 능력, 시간을 초월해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인 거죠. 시간을 지나봐야 그 시간의 의미를 알고 그 삶의 의미를 알 수 있는 게 우리 인간에게 제한적으로 주어진 그런 한계인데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기도하는 자들에게, 말씀 가운데 머물러 있는 자에게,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백성들에게 비전을 주신다고 이렇게 성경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다가오지 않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우리 가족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시는지, 또 이 가운데 지역에 우리 리즈 한인 공동체를 세워주셨는데 우리 공동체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하나님의 백성, 말씀을 사모하는 백성, 기도하는 백성들에게 주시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 하는 거죠. 아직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 성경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서 29장 18절도 보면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게 된다, 이런 얘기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심, 인간의 어떤 존재를 뛰어넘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 이런 것이 우리 삶 속에서 이렇게 나타나지 않고 또 드러나지 않는다면 사람은 방자한 마음, 교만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이야기죠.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겸손하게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히 마음의 소원을 주시고 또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또 그릴 수 있는 비전의 어떤 능력을 주시고 그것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주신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도 보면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신 하나님께서 말하자면 인생의 큰 비전을 이제 주시는 거예요.
잘 살고 있는 아브라함, 익숙한 환경, 부유한 여건, 주변에 많은 사람들, 일가 친척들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나타나셔서 지목하여서 불러내셨는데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불러내심을 믿고 이제 여행을 떠나고 있는 거죠. 근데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순종하여 떠나는 아브라함에게 이제 비전을 주시는 거예요. 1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갈 길을 몰라 해서 그리고 안정된 장소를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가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나타나셔서 이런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떠나는 여정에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가 된다. 그리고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 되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방패가 되시고 지극히 큰 상급이 되신다고 약속을 해주시고 있는 거예요. 있을 수 있는 온갖 어려움들을 막아주시는 방패, 그리고 문제 많고 탈이 많은 우리 인생살이에서 꼭 필요한 방패가 되어주신다고 하는 이야기죠. 그리고 아브라함이 필요한 모든 것, 그리고 있어야 될 모든 것들을 다 구비시켜 주시는 그런 크신 상급이 되는 하나님이심을 지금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떠나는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하나님으로 나타나 주시고 있는 거예요. 2023년 12달 365일 우리가 꿈을 가지고 우리의 계획을 가지고 걸어가지만 어떤 일이 있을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우리에게, 우리들의 삶에, 우리 가정에게 삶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상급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시고, 또 그리고 이런 은혜를 여러분들의 삶 속에 금년 한 해 충분히 그리고 만족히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사모하시고, 이런 하나님의 방패와 하나님의 상급을 사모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와 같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이야기를 하니까 아브라함이 시큰둥한 반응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볼멘 소리를 하는 것 같은 항변을 하는 듯한 답변을 내놓고 있죠. 2절에 보니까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내시고 약속의 땅으로 가라고 하시놓고 나에게 씨를 주실, 자녀를 주실 그런 징조가 보이지 않습니다. 주께서 내게 씨를, 자녀를 주시지 아니하셨지 않습니까? 3절에 불평을 하죠. 그리고 또 3절에 보니까 내 집에서 길리온 이 자가 엘리에셀이 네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인내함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참고 기다리지 못하는 아브라함의 볼멘 대답이었다고 생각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누구이신지, 그리고 지금 나를 불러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그분이 누구이신지를 마음속에 분명히 깨달아 알고 체험했던 아브라함이라고 한다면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금년 안에 우리 가정에게, 우리 개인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꿈을 부어주시고 이루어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 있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꼭 인내하시고 하나님을 믿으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만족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시고 오래 참고 견디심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축복들을 받아 누리는 귀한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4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말씀만 들려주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밖으로 끌어내셔. 그리고 나서 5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들려주신 그 약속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아브라함에게 분명하게 눈으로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약속을 해주시고 있는 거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듣는 것으로만 충분하지 않음을 아신 하나님께서 그를 밖으로 이끌어내셔서 하늘의 뭇별들을 보여주시면서 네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 하면서 분명히 보는 그런 축복을, 그리고 보는 것이 필요했던 아브라함에게 그 보는 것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자상한 인도하심을 우리가 본문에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아마도 그 인생을 살아가면서 밤하늘의 뭇별을 바라봤을 때 그에게 나타나셔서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약속의 어떤 신빙성을 부여해 주신 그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씨를 준다고 하셨는데, 자손의 축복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왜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의심이 들어올 때 밤하늘의 하늘을 쳐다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하늘을 바라보라 하시면서 나에게 씨와 자손을 약속해 주셨지 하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갔을 아브라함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늘의 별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런 큰 뜻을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심어주신 것이 있는데, 그것을 되새기게 하고 우리의 믿음을 잡아줄 하늘의 별은 무엇인지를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꼭 살피셔서 우리의 믿음이 금년 한 해 여정을 통해서 약해질 때 그것을 붙잡으시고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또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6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냐면 그와 같이 말씀으로 들려주고 밖으로 불러내어서 하늘의 별들을 보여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시면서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발버둥치고 노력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구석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우리의 마음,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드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살려고 노력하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삶을 어떻게 드리려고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것을 우리의 의로 여겨주신다고 하는 것을 바로 6절 말씀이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그리고 믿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덤으로 축복을 해주시는데 7절에 보니까 다음과 같은 축복을 해주시고 있죠. 이 땅을 내게 주어서 소유를 삼게 해주겠다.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순종해 나가는 아브라함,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아브라함에게 씨를 약속하신 다음에 가나안 땅에 도착한 다음에 이 땅을, 이방인이 소유하고 있는 이 땅을 너의 믿음을 내가 의로 여기고 이제 씨를 줄 뿐만 아니라 땅을 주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주시고 있는 거예요. 이 땅은 무엇입니까? 땅은 레위기 25장에 보면 다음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우리 인생에 살아가는데 땅이 필요하죠. 근데 땅의 실주인은 하나님 한 분이시라고 하는 것을 레위기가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선물, 그 땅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누리고 우리가 나그네와 같이 이 땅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을 레위기 25장이 분명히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고대 중동의 사람들에게 땅은 이와 같이 중요한 의미가 있었는데, 그럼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땅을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을 해볼 수 있을까요? 실제적인 물질적인 재산, 자녀, 우리에게 주신 좋은 직장, 건강, 이 땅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대표하는 것을 땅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땅의 주인이 누구이시냐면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죠. 내가 좋은 직장을 가지고 있는 것도, 다른 사람과 달리 건강을 누리고 예배를 드리고 내가 이 땅의 삶을 누릴 수 있는 것도, 자녀를 통해서 마음의 기쁨을 얻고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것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내 것이라고 주장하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잘못되는 것이고 자기 주장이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여기지 못하게 되는 큰 죄로 방향을 틀게 되는 거죠. 이 땅의 삶을 허락하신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땅, 자녀, 직장, 건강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확고히 심겨져서 금년 한 해 나의 직장을 바라보면서, 내 자녀를 바라보면서, 나의 건강을 생각하면서 더욱더 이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더욱 크신 축복을 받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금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와 같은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말씀들을 볼 수가 있어요. 바울을 사도 삼으시고 그의 인생 여정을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나와 함께 하셔서 나로 하여금 일을 할 수 있는 그분께서 능력 주시는 가운데 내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느니라. 또 바울은 로마서 8장 37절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죠. 꿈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죠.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고린도후서 2장 14절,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주님을 믿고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고 하늘나라의 신비를 알게 하신 그 하나님, 그분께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으라고 하는 이야기죠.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하나님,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신구약 모든 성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히 여기시고 함께하시고 축복하시고 우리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복이 되게 하신다고 하는 언약의 축복의 말씀들이 수없이 있는 거죠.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을 믿고 있느냐는 이야기. 마태복음 9장 17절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이와 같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셔요. 비록 고난과 어려움이 온다 하더라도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성격을, 우리의 성품을 더욱 강인하게 빚어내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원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꿈이 저와 여러분들 향해서 있다고 하는 이야기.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 부어주는 폭포수와 같이 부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새 부대를 저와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있냐고 하는 이야기. 우리의 사고방식, 우리의 삶의 태도, 주님을 향한 믿음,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늘나라에 대한 비전을 참으로 믿고 우리가 마음속에서 준비를 하고 있느냐가 중요하다고 하는 이야기죠. 이제 금년 한 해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 속에 또 선물로 주어주셨는데 다른 어느 해보다도 주님을 분명히 붙잡으시고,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나의 삶이 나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비전과 꿈을 나의 삶 속을 통해서 이루어내고 그 축복을 가지고 주님의 비전과 꿈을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한 해를 돌이켜보며 평가를 하는 BBC의 다큐멘터리를 며칠 전에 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들어서 익히 아는 명망이 있는 유명한 분들, 그들의 삶을 통해서 인류를 위해서 헌신하고 기여했던 그들의 삶을 조명하면서 지난해를 마감하는 그런 프로였습니다. 깨달은 것은 많은 사람들이 때가 되니까 이 땅의 삶을 마감한다는 거였고, 다른 사람들과 달리 그분들의 삶은 이 땅의 삶에 큰 획을 긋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유익함을 끼치고 그들의 삶을 정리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할 것 같은 이 시간, 우리들도 그 시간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에게는 하늘나라를 사모하고 만왕의 왕 되신 그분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과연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주변의 사람들이 그 영원한 나라를 보고 있는지, 우리의 삶과 태도와 삶의 행태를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인지, 금년 한 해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우리의 믿음과 인격이 더욱 원숙하고 성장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 나라의 빛을 반사해낼 수 있는 그런 참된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작은 것에 좌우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하고 인내하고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심지가 굳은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연약하오니 말씀으로 이야기하시고 기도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금년 한 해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주님께서 마음껏 일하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